아멘. 어, 우리 기독교만큼 하늘을 가리켜 이야기하는 종교도 잘 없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늘로부터 찾지요. 어, 그 이유는 아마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실로 하늘에 의해 결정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이겠지요. 하늘로부터 내리는 비와 햇살이 그렇습니다. 예로부터 선조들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날에 또는 다음 날의 날씨를 예측하기도 했고요. 별자리를 보면서 절기의 변화를 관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온 인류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고대인들은 하늘을 높이 바라보며 그 하늘의 위엄을 숭배하기까지 했지요. 그렇습니다. 그와 비슷한 맥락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더 명확히, 명확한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고백하지요. 만유의 주재요, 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입니다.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 세상의 모든 기틀이 마련되었고 그분에 의해서 만물은 생동하는 것이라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에 의해서 땅의 일들이 그 운명이 결정되듯이 우리네 삶이, 우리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운행하심과 돌보심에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켜 하늘에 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며 우리는 하나님을 하늘로부터 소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 첫째 주간입니다. 어, 대강절이라고도 하고 대림절 같은 의미입니다. 거룩할 성, 탄생할 탄, 거룩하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대림절 절기를 보냅니다. 대림, 기다릴 대, 임할 림. 이렇듯 대림절 동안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거기에 하나를 더 보태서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까지 더해서 주님의 재림까지 우리는 기억하며 이 대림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늘을 바라봅니다. 땅의 방식들에 사무쳐 있고 당장의 이 세상에서의 분주한 일들에 매몰되기 쉬운 우리의 삶이 정말로 그렇게 매몰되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오히려 이 땅 가운데 땅의 방식에 휩쓸려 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흐름을 거슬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방식, 곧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우리 몸에, 우리의 몸과 가슴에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 머물도록 하는 그 반복을 추구해 나아가야 하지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숙명이요, 하늘이 우리에게 부여한 순명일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허락해 주신 말씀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늘을 기억하고 하늘을 바라보며 그 하늘에 기대어 살아가기를 다짐할 수 있기를, 그러한 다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힘주심을 든든히 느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잠언 삼십 장을 쓴 사람은 아굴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칠, 팔, 구 절 말씀은 아굴의 기도라는 이름으로 교회의 성도들에게는 제법 잘 알려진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굴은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자신을 가리켜 짐승이라고 했는데요. 이걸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지요. 아굴이 자신을 가리켜 짐승이라고 표현한 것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자신이 참 우둔한 것 같다라는 의미로 한 말입니다. 총명하지 못하다고, 지혜롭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가 얼마나 우둔한 사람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을 낮추어 말하는 그 고백에는 겸손이 묻어나 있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줄, 돌아볼 줄 아는 성찰이 엿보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나를 돌아보는 것이 겸손입니다. 내가 낮아지려고 애쓰고 또 애를 쓰는 것도 어쩌면 겸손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모름지기 그리스도인이라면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때문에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작은 존재라고 하는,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아는 것, 그 사실을 인정하는 그게 바로 겸손이겠지요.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삼 절 뒷부분에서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거룩하신 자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지혜 없는 사람이다. 삼 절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고백할까요? 함께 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바람을 손에 움켜쥘 수 있느냐, 그런 사람이 있느냐고 묻습니다. 누구든 그의 옷으로 물을 한번 떠서 그 물을 계속 담아둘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땅의 모든 경계, 대한민국 구석, 구석도 제가 아직 다 다녀보지 못했습니다. 하물며 이 세상의 어느 누가 지구의 그 모든 땅의 경계를, 바다와 대륙의 그 모든 경계를 한눈에 훤히 볼 수 있는 그만큼이 되는 존재가 사람 중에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렇게 묻는 저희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찾겠다는 게 아니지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는 얘기를 이렇게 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다른 말로 피조세계라고 부릅니다. 창조를 일으킨 존재, 이른바 창조주에 의해 지음을 받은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우리 역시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지음을 받은 인간입니다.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알면 대답해 보라는 겁니다. 창조주가 아니고서야, 창조주가 아니고서야 이 세상 그 어느 누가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에 대해 다 알 수 있겠는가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감탄이 절로 나오는 것이요. 경탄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가 막히다는 겁니다. 기똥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과연 그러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을 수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인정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기에 그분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것이 인간 본연의 자세라고 역설하는 것이지요. 그와 같은 아굴의 고백은 곧 이 세상에 대한 통찰인 것입니다. 아굴의 고백에는 하나님에 대한 인정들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그분의 광대하심을 어느 순간 깨닫고 보니 자신은 참 작은 존재로 느껴지는 거지요. 그걸 깨닫기 이전에 자기 인생을 되돌아 생각해 보니 그 사실을, 그런 경탄에 맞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그런 깨달음이 있기 이전에 자기 인생을 되돌아 생각해 보니 자신은 짐승과 같다고 느꼈던 겁니다. 오호라, 나는 우둔한 자였노라. 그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겠지요. 성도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보고 있으면 그와 꼭 닮은 표현을 욥기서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욥기서 삼십팔 장에 실려 있는 말씀을 한번 제 임의대로 엮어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하였느냐? 누가 이 땅을 설계하였는지 너는 아느냐? 바닷물이 땅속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누가 문을 닫아 바다를 가두었느냐? 바로 나다. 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네가 아침에게 명령하여 동이 트게 해본 일이 있느냐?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아느냐? 해가 뜨는 곳에 가본 적이 있느냐? 하늘을 다스리는 질서가 무엇인지 아느냐? 또 그런 법칙을 땅에 적용할 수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욥에게 따져 물으신다기보다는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더 깊은 이해의 자리로 욥을 이끌어 주시는 거겠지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믿는 그 믿음의 자리로 하나님은 욥을 끌어당겨 주십니다. 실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정의 내리거나 다 증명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의 존재를 다 변증해낼 수 없습니다. 때로 우리는 과학적인 증거를 요구받습니다. 하나님이 실재한다면 어디 한번 증명해 보라는 어렵고 무리한 요구를 받지요. 반대로 귀가 솔깃해질 만한 증거가 발견됐다라고 하는 말에 흥분할 때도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라는 인물이 실존했다는 어, 증거물들이 발견됐다라고 하거나, 노아의 방주가 실제로 위성 사진으로 발견됐다거나 하는 등등의 이슈들의 시선을 빼앗기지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그런 퍼즐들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야기해 나가는 것에는 일찌감치 한계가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그런 방식들에 골몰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참 많이 있는가 하면, 그와 반대로 그런 변증과는 다른 방식으로 일종의 내가 봤노라, 내가 경험했노라, 체험했노라 하는 식으로 신비한 체험 위주의 간증들에 힘을 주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지요. 그 간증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든 믿고 싶은 겁니다.
내 손에 들어올 수 있는 하나님, 쉽고 간단하게 설명될 수 있는 하나님, 그렇게 얼마든지 내가 어떤 형태로든 증명해낼 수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개인의 경험이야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그게 전부가 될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가 않아서 그렇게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어서, 내 손으로 직접 만져볼 수 없어서 찾아온 불안감을 결국 이겨내지 못해서 그 불안감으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은 금송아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에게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붙여버렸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다 증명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머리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가슴으로는 알겠는 거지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렇지요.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가진 언어로 그 크신 하나님을 모두 다 변증해낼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가슴으로는 알겠는 겁니다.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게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제 오 절 말씀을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창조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사랑의 인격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에 그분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방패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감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다 그려낼 수 없음을 절감합니다. 작은 항아리에, 작은 항아리에 그 큰 바다를 옮겨 담아낼 수 없듯이 한번 그 작은 항아리에다가 내가 바다를 한번 담아보겠다고 바닷물도 바다의 모래도 혹은 거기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조개라던가 어패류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그 항아리에 바다의 내음까지 담아낸다고 한들 그 큰 바다를 작은 항아리에 다 옮겨낼 수가 있나요? 그 일부를 옮겨낼 수 있고 그걸 누군가에게 들고 가서 자, 내가 바다를 담아왔다라고 한들 그 작은 항아리에 담긴 바다가 그 바다 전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처럼 다소 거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의 작은 입술에 그 크신 하나님을 다 담아내고 이야기할 수 없음을 우리는 절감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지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의 고귀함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왜 놀랍습니까? 왜 놀랍습니까? 같은 이야기인데, 같은 말씀인데 읽을 때마다 새로운 지혜로 다가오는 겁니다. 이전에도 이 말씀을 읽어봤고 이전에도 이 이야기를 설교 강단에서 선포하는 설교자의 그 입술로부터 선포되는 그 이야기를 여러 번 수차례 익숙하게 듣고 또 내가 말씀을 펴서 보는 가운데 나에게 익숙한 이 말씀인데도, 같은 이야기인데도 같은 말씀인데도 읽을 때마다 새로운 지혜로 다가오는 겁니다. 어떨 때는 다 기록될 수 없을 만큼 다 순간 이것을 다 내가 체감하기에는 어마무시한 그 정도로 그만큼의 위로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내 모습을 돌아보게 하고 부끄럽게 할 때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이전에 이 말씀을 접할 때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또 다른 통찰과 같은 말입니다. 안목을 선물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놀랍지요. 그래서 말씀은 고귀하게 느껴집니다. 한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늘 새롭게, 늘 또 다르게. 그래서 말씀은 그냥 그저 책이 아니라 말씀은 생동하는 그 자체이고 말씀은 그 스스로 빛을 발하는 것 같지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우리네 삶에 있어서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삶을 이어줍니다. 우리 삶이 퍽퍽해지지 않도록 언제라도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로 우리 삶이 젖어들 수 있게 해주지요. 우리가 다 하나님을 변증할 수 없고 우리의 이성이 다 닿을 수 없고 우리의 입술의 언어로 하나님을 다 표현해낼 수 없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그래서 절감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증언하게 하시고 나타내게 하시고 그 말씀의 은혜에 젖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새 힘을 부여해 주시지요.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렇게 믿으시지요? 네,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 칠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천천히 칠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고백은 하나님께 순복하는 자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니, 스스로가 거짓말을 안 하면 그만인 건데 뭘 그런 것까지 기도하는가? 믿음의 깊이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수준에 이르지 못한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의 의지는 견고하지 못하지요. 연약합니다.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내 속에 죄성과 싸우는지 모르지요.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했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시겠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 존재로서, 죄의 인간으로서 우리는 거짓된 마음에 지배받기도 한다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나를 절제한다는 게, 정절의 삶을 사는 게 쉽지 않아서, 쉽지 않기에 하나님께 그마저도, 그마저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게 하옵시며, 그렇게 말이지요. 그리고 이어서 그렇게 또 고백합니다. 가난도 그와 반대로 부요함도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적당히 잘 살게 해달라는 간구가 아니겠지요. 가난도 아니요, 부요함을 바라는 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 환경에 몰두하며 사는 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그날 그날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에 만족하며 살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간구를 사실 우리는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디지요?
그날 그날 하루만큼의, 일용할 만큼의 이 표현 우리가 분명히 어딘가에서 봤었습니다. 어디에 나와 있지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에 나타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그 부분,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그 일용할 영성이지요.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그리고 뭐라고 돼 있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욕심에 붙들려 살지도, 그렇다고 부족해서 부요한 사람들을 그냥 부러워하며 물질을 사모하며 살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하늘의 은혜, 하나님의 돌봄을 의지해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아굴의 잠언, 하나님을 향한 아굴의 그 진솔한 기도, 그의 고백을 보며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기를 빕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늘을 바라며 하늘의 하나님께 순복하며 허락된 인생을 성실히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삶에 이리저리 치이다 보면 밥 먹는 것마저 힘들지요. 사실 이렇게 써놓고 나서 저 혼자 웃었습니다. 나는 늘 밥맛이 좋은데, 어, 맛만 좋던데, 어, 늘 밥상을 마주하면 이야, 얼마나 맛있을까, 어, 그런 저 자신이라서 삶에 이리저리 치여도 밥 먹을 땐 행복하던데 라는 생각 때문에 에, 웃기는 했었습니다. 다시 원고대로 삶에 이리저리 치이다 보면, 예, 물론 저도 밥 먹는 것마저 힘들었던 때가 어, 찾아온 적도 있고 앞으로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또 찾아오겠지요. 밥이 너무 퍽퍽하게 느껴져서 물을 말아 먹어야 겨우 밥알이 삼켜지는 때도 있습니다. 삶에 찌들다 보니, 삶이 너무 퍽퍽하게 느껴지다 보니까 그저 삼키기 쉬운 물에 더 손이 많이 가고, 어, 국물에 건더기가 한, 한 아주 많이 들었음에도 국물만 계속 떠먹게 되는 그런 데에만 손이 가는 그런 날이 있지요. 우리의 수고로만으로, 우리의 수고만으로는 다 채워지지가 않아서 퍽퍽하게 느껴지는, 그렇게 우리 인생이 건조하고 메말라 버릴 것만 같은 순간이 때때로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하늘의 하나님을 그 하나님은 우리 삶을 멀리서 그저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그런 하나님이셔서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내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오늘도 지탱한다는 사실에 기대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가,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자리가 지금 이 자리, 예배의 자리일 때도 있을 것이고, 모두가 떠난 조용한 교회 예배당의 한 구석일 때도 있고, 남몰래 흘리는 눈물 그 자리일 수도 있고, 어쩌면 무거운 몸을 다시 한 번 더 일으키고 움직여서 한 발씩 내디뎌야 하는 새롭게 주어지는 그날에, 그 아침에 피곤한 몸을 일으켜야 하는, 그렇게 한 발씩 내디뎌야 하는 우리 인생의 길 한복판일 수도 있겠고요. 어쩌면 가정이라고 하는 가장 많은 반복을 경험하는 울타리일 수도 있을 겁니다. 어디에서든 어느 때에서든 어느 때라도 우리 삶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말씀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늘을 바라보고 그 하늘을 기대어서, 그 하늘에 기대어서 이따금씩 힘들면 그 하늘을 기억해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셔서 이 땅의 모든 일들을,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주장하시는 그 가운데는 나도 포함되어 있고 우리 대구 제일의 공동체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어서 하나님께 붙들려 있어서, 그러니 그 하나님께 기대어 힘을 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가난하게도 말고 부하게도 말고 오직 필요한 것을 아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그 하나님께 기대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덧붙여서 기도할 때는 대구 제일의 새로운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공적인 예배의 자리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청빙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하나님의 뜻 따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앞에 기도하며 하나 될 수 있고 좋은 담임 목사님을 예비해 주시는 가운데 우리도 좋은 공동체를 이루어가는데 함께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딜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선한 길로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